수능 망하고 점수 맞춰 어찌어찌 대학에 오긴 했는데 미련은 계속 남고, 하지만 수능을 또 보자니 엄두가 안 나고, 그렇다고 편입을 하자니 아는 게 없고, 절대 남의 얘기 같지 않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인생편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고민을 덜어드리고 합격률을 높이실 수 있도록 나이, 학과, 학교에 따라 선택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물론 입시에 정답은 없어요. 하지만 지금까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내용들이기 때문에 끝까지 보신다면 무조건 도움 되실 거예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차이점만 먼저 짚고 넘어갈게요. 재수는 고등학교 졸업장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고, 과목은 국수영, 탐탐에 한국사까지 총 6과목을 준비해야 돼요. 그리고 정시로 지원해야 하기에 3번의 기회가 주어지고요. 반면에 편입은 대학교 2학년까지 다녀야 지원할 수 있고, 과목은 영어 또는 영어 수학, 즉 한두 과목만 준비하면 돼요. 그리고 수능이랑 다르게 원서 제한이 없어서 무제한으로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런 굵직한 차이점들은 반드시 알고 있어야 제대로 선택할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현재 나이를 보고 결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대학을 가는 목적이 사실 학벌과 같은 요소도 있지만 가장 큰 건 취업이라고 생각해요. 재수는 지금 학령 인구 감소로 인해 확실히 메리트가 생기고 있어요. 하지만 합격해서 1학년으로 들어간다면 졸업까지 무려 4년이라는 시간이 걸리죠. 만약 22살 이상이신 분들이 1학년으로 들어가면 사회적으로 나이에 대한 리스크가 큰 편이에요. 따라서 22살 이상이시라면 합격했을 때 3학년으로 들어가는 편입을 추천드려요. 참고로 군필이신 22살에서 23살 남학생분들은 졸업 시기가 크게 뒤로 밀리지 않기에 수능도 메리트가 있어요. 국영수 전부 3등급 이상인 분들은 이미 공부 습관이 잡혀 있으셔서 성적을 최상위권으로 충분히 끌어올릴 수 있어요. 이런 케이스는 재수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반드시 재수를 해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바로 편입 TO가 없는 학과를 목표로 하는 경우예요. 예를 들어 사범대나 일부 특수학과들은 편입학 모집 인원이 1명에서 빵명일 정도로 TO가 극악이에요. 이런 경우는 내가 1년 동안 뼈 빠지게 공부해도 TO가 안 나면 답이 없기에 재수 말고는 선택지가 없어요. 만약 본인이 학과와 상관없이 오로지 인서울 학벌만 있으면 된다, 대학을 원해서 꿀리지 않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편입을 강력하게 추천드려요. 편입은 학과별로 커트라인 차이가 크고 원서 접수에 제한이 없어서 원서 전략만 심혈을 기울여 짠다면 원하는 대학 간판을 얻기가 생각보다 쉬워요. 그리고 공부할 과목이 1개에서 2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수능보다 공부 집중도도 높은 편이고요. 특히 자연계는 TO도 많고 경쟁률도 10대1 이하인 곳들도 많아서 무조건 편입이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다만 인문계 일반 편입 조합은 경쟁률이 100대1이 넘는 경우가 허다하고 합격률이 극악이기 때문에 절대 추천드리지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대학교를 한 번도 다니지 않았다고 무조건 수능만 바라보고 죽어라 뛰는 재수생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절대 그러실 필요 없어요. 학점은행제라고 해서 대학교 수업을 온라인으로 간단하게 듣고 편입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여러 방면을 열어두고 고민해보는 게 무조건 이득이에요. 만약 본인이 나이가 있거나 학벌을 원하는데도 불구하고 수능만 계속해서 외치고 있다면 다시 한번 큰 틀에서 신중하게 고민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입과 재수 중에서 결정하시는데 오늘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전형을 선택하시던지 최선을 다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